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17일 금요일 연중제 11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열왕기 하권 11장, 열왕기 하권 11장 많이 건너뛰었죠? 예. 아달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달리아. 아달리아가 나중에 여왕이 됩니다. 이렇게 6년 동안 여왕이 돼요. 아달리아가 자기 아들이 왕인데 왕이 예후한테 죽는 걸 보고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아닌 다른 왕족이 있죠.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돼요. 근데 아하즈야의 어머니 아달리아인데 아하즈야의 아들은 있거든요. 한 살짜리 아들이. 그런데 뭐 하여튼 다 죽였는데 요 아들만 못 죽인 거야. 그래서 나중에 아하즈야의 아들이 다시 왕이 되는 그런 내용인데 이따가 왕조 도표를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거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외우셔야 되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시편 132편. 어쨌든 이스라엘의 주님께서는 시온을 택하시고 당신의 처소로 삼으신다. 왜냐? 다윗에게 맹세하셨기 때문이다. 는 132편의 내용을 독서에 이어서 붙여놨죠. 그죠? 자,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6장 19절이야. 예. 보물을 땅에 둘 거냐, 예. 보물을 하늘에 둘 거냐. 왜냐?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전혀 다른 문제, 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눈, 눈, 여기 눈이 어디 갔어? 이렇게 와야지. 눈, 눈, 그죠? 눈에는 세 가지가 있죠. 육안, 심안, 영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눈이 맑아야 한다. 자, 그러면 오늘 성경 본문을 보실까요? 성경 본문은 열왕기 하권 11장 아탈리아의 유다 통치예요. 841년부터 6년간 통치를 합니다. 6년간. 예. 아하즈야의 어머니 아탈리아는 자기 아들이 북왕국에 가서 아탈리아, 자기 동생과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 왕족을 다 죽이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아하즈야 왕의 아들이 주님의 성전으로 이제 피신한 거죠. 여기에 도움을 준 사람이 왕의 누나인 여호세바, 그리고 그의 남편 여호야다. 그러니까 요아스 왕의 고모와 고모부 때문에 살게 돼요. 왕이. 그래서 한 살짜리 왕이. 그래서 나중에 아탈리아 여왕을 제거하고 나중에 왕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거기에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이 고모부예요. 고모부. 여호야다 사제입니다. 여호야다 사제. 여호야다의 개혁이에요. 여호야다의 사제 개혁. 그래서 여호야다는 다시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게 했다. 그래서 근데 여호야다가 나중에 죽으니까 다시 원위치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아탈리아 시편으로 넘어가기 전에 볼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왕조 도표를 보시겠습니다. 뭐 새벽부터 왕조 도표 없을 테니까 그냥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윗 왕조를 보면 다윗, 솔로몬, 그 다음에 르하브암이요. 다윗, 솔로몬, 르하밤, 아비암, 아사, 여호사팟입니다. 예. 다윗, 솔로몬, 르하밤, 아비암, 아사, 여호사팟, 여호람, 아하즈야 이렇게 쭉 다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죠?
잠 안 올 때 이렇게 외우시면 좋습니다. 예, 르하브암, 아비암, 아사, 여호사팟. 자, 근데 여기서 여호사팟을 보세요. 여호사팟. 여호사팟은 아합과 사돈을 맺습니다. 여호사팟은 아합과 사돈을 맺어요. 근데 아합의 부인이 이세벨입니다. 이세벨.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합과 이세벨의 아들, 딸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 욜로 시집가고, 그 다음에 아합의 아들이 아하즈야예요. 여기 이름이 똑같죠, 그죠? 어쨌든 아하즈야, 그 다음에 여긴 동생이 요람입니다. 동생이 요람. 동생 요람. 그런데 잘 설명 잘 들으세요. 아합의 왕의 아들 아하즈야가, 아합이 죽고 아하즈야가 왕이 됐는데, 왕이 된 지 2년 만에 부상을 입다가 나중에 그것이 별 큰 병은 아닌데 어쨌든 2년 만에 죽어요. 그리고 아들이 없이 죽으니까 동생이 왕이 되는데 그 동생이 요람입니다. 요람. 그러니까 요람의 누나가 아탈리아예요. 그래서 이 아합의 딸이 욜로 시집을 갔죠, 그죠? 시집 갔죠. 그래서 욜로 시집 가서 여호사팟의 아들 여호람과 아탈리아가 결혼해서 아하즈야, 남쪽에 있는 아하즈야예요. 아하즈야를 낳았는데, 그래서 이제 왕이 됐는데, 그런데 이 요람이 전쟁하다 부상을 당하니까, 그러니까 이 요람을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해야죠. 어디 갔어? 노란 걸로 할게요. 여기 요람이 부상을 당해서 누가 가냐면 요 아하지야가 위문을 갑니다. 예, 위문을 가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외삼촌입니다. 요람이 아하지야의 외삼촌이에요. 그래서 북왕국으로 전쟁에 부상당한 외삼촌을 보러 갔어요. 갔을 때 여기 있는 예후라는 장군이 요람과 아하지야를 동시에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이세벨도 죽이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다 죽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다 죽고 예후가 통일왕국의 왕이 되려고 하니까 여기 있던 아탈리아가 아하지야의 엄마죠. 엄마. 엄마가 다른 왕자들을 다 죽이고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해가 841년이에요. 841, 841, 841, 841. 그죠? 841. 그래서 예후는 요 아하지야가 외삼촌을 찾아오는 요 사건으로 인해서 팔자 하나 고쳤죠. 그죠? 841 예후가. 그래서 예후가 왕이 돼요. 그래서 왕조가, 예후 왕조가 나오죠. 그죠? 예후 왕조가. 근데 그 기회를 얼른 잡아서 아탈리아가 6년 동안 왕을 합니다. 그런데 6년 동안 왕을 하는데 이 아하지야의 아들이죠. 아하지야의 아들이 살았어, 나중에. 요아스가. 예, 고모와 고모부로 인해서. 그리고 나중에 고모부가 사제인데 아탈리아를 제거하고, 요아스를 왕으로 다시 올리는 사건이 바로 오늘 독서입니다. 예, 독서. 오늘 독서. 잘 읽어보시면. 그래서 다른 건 하나도 안 복잡한데요. 여기만 조금 복잡합니다. 이 여기서 이제 X자로 된 요 사건이. 그래서 여기 뭐 다 똑같아요. 예로보암이 정권을 잡고 나답이 아들이니까 이어지고, 바아사가 쿠데타 일으키고, 지므리가 쿠데타, 오므리가 쿠데타, 예후가 다시 쿠데타, 살룸 이렇게 쭉 쿠데타 나오고, 여기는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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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나오다가 갑자기 엄마가 한번 하고 다시 이제 손자가 되는, 그래서 다윗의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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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시편이 잠깐 열로 셌지만 주님께서는 다윗과의 맺은 계약을 기억하셔서 거기에 충실하신다는 게 이제 시편 132편입니다. 시편 132편, 파스카, 오순절, 초막절, 순례 시편입니다. 순례 시편. 주님께서는 다윗과의 약속에 충실하시다는 내용입니다. 132편, 132편은 시편집 제5권에 있습니다. 이게 쫙 다 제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예, 주님께서는 다윗과 약속하셨으니, 그래서 정녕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선택하시고 당신의 처소를 두신다. 시온. 시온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성전산 뒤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사제들이 사는 지역이에요. 시온. 시온을, 그러니까 시온은 그냥 예루살렘 또는 성전 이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 성무일도 시편이고, 새로 만든 시편도 성경 시편, 성무일도 시편 요렇게 두 개로 쭉 150편까지 편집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하나씩 다 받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마태복음 6장, 어저께 주님의 기도 했었죠, 그죠? 숙제 내줬죠, 숙제. 숙제가 뭐냐면 우리가 하는 주님의 기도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주님의 기도인데, 주님의 기도의 앞에, 주님의 기도에는 7가지 청원 기도가 나옵니다. 7가지 청원 기도. 세 가지는 하느님과의 관계고, 뒤에 네 가지는 우리 삶에서 우리 삶과의 관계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하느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 이렇게 하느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느님의 이름은 하느님의 능력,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뜻은 인간에게 대한 하느님의 뜻은 인간다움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양식, 우리의 죄, 우리의 유혹, 우리의 악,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양식은 육의 양식도 되지만 영적인 양식도 청하는 거죠. 성체, 영적인 양식, 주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인간이 인간의 죄를 서로 용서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먼저 용서를 해주셔야지 우리가 또 서로 용서를 합니다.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은 악이고, 이 유혹이 뭘까? 제가 숙제했는데 어느 분이 맞히셨어요. 이 유혹이 뭐냐면 여기 이 주님의 기도는 제자들에게 가르쳐진 기도예요. 제자들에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유혹이 뭐냐면 제자됨을 포기하는 유혹입니다. 이 유혹은. 제자는 뭐 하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죠. 제자는. 그리스도를 따름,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을 포기하고 버리고 비우는 거죠. 그리스도를 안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사 하는 것입니다. 제자됨을 포기하는 유혹. 잘 묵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핵심은 보물과 눈입니다. 눈. 자, 여기서 우리가 묵상할 내용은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가 무엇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세속을 귀하게 여기는가, 하느님의 절대 가치를 갖고 있는가가 중요하죠. 그죠? 보물을 땅에 두지 말고 하늘에 보물 쌓아라. 그리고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인드가 가 있다. 우리는 나의 절대 가치는 무엇인가요? 절대 가치입니다. 보물이라는 것은 절대.
가치죠. 예, 무엇인가 내일 또 설명을 하고, 눈이 있습니다. 육안과 심안과 영안이 있습니다. 예, 육안과 심안과 영안이 맑으면 몸도 마음도 영혼도 건강하고, 육안과 심안과 영안이 흐리면 어두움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예, 특히 영안, 하느님, 영적인 눈이 있느냐, 이거 영적인 눈을 뜨고 있느냐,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을 거룩한 두려움을 갖고 하느님을 바라고 하느님께 나아가려고 하는가. 영안이 안 열려 있으면 하느님 어딘지를 모르는 거죠. 자, 오늘도 묵상을 해보시고 내일 또 요거니까 계속 같이 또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왕조도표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중요한 거, 주님의 기도, 그리고 나의 보물, 그 보물을 바라볼 수 있는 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 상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